2018년 5월 10일 부활 제6주간 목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현존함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드러내고 다른 이에게 열어 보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를 드러내는 바로 이 순간에 하느님께서는 나를 기다리시며 현존하고 계십니다. 그분께서는 내 가장 가까운 친구보다도 나와 더욱 친밀하기를 바라시기에 언제나 나보다 먼저 드러내십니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그 무렵 하느님께서는 학교 선생님이 학생을 다루듯이 나를 가르치셨다. 라고 이냐시오 성인은 이야기했습니다. 하느님께서 저에게 가르치셔야만 하는 것들이 여전히 있음을 스스로 상기해 봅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을 알아들을 수 있고 그것들이 저를 변화시킬 수 있기를 청해 봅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당신의 기분은 지금 실제로 어떻습니까? 가벼워 홀가분하십니까? 아니면 무겁습니까? 당신은 이 순간 평화롭거나 행복할 수도 있고 혹은 그만큼 불만스럽거나 근심스럽거나 분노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실제 상태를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것이 하느님께서 진정으로 사랑하시는 당신의 모습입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조금 있으면 너희는 나를 더 이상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다시 조금 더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그러자 제자들 가운데 몇 사람이 서로 말하였다. 조금 있으면 너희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다시 조금 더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또 내가 아버지께 가기 때문이다 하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무슨 뜻일까? 그들은 또 조금 있으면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무슨 뜻일까? 무슨 이야기를 하시는지 알 수가 없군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묻고 싶어하는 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셨다. 조금 있으면 너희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다시 조금 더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하고 내가 말하는 것을 가지고 서로 묻고 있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울며 애통해야 하겠지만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너희가 근심하겠지만 그러나 너희의 근심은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다시 조금 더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여기에서 보다 라는 동사로 쓰인 그리스 말은 본질을 꿰뚫어 통찰해 보다 라는 뜻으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당신은 성령과 함께 삶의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를 꿰뚫어 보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근심 대신 기쁨을 갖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근심이 시간이 흐름과 함께 기쁨으로 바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죽음이 없으면 부활도 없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지니고 다녀야 할 십자가를 부정하고 있습니까? 그 십자가를 지금 지고 있다면 그 십자가를 통해 반드시 부활이라는 기쁨이 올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까? 잠시 묵상합시다. 사랑하는 예수님, 저는 당신께 제 마음을 열어 보입니다. 당신께 저를 힘들게 하는 모든 것을 이야기합니다. 저는 당신께서 제 삶의 모든 걱정을 신경 쓰고 계심을 압니다. 오늘 저를 돌보시는 당신이 내일도 제 삶의 모든 나날 동안 돌보신다는 인식 안에 생활하도록 저를 가르쳐 주십시오. 지금의 당신의 마음을 예수님께 솔직하게 표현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